Three, two, one, hi. 오늘은 우리 꽁꽁이 친구들이 염증이 나고 진물이 나고 고름이 많이 나서 피어싱이 안 빠져요. 막 이게 막 꽉 굳어버려가지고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라는 질문들이 많아서 그거 방법을 알려줄게. 내가 댓글로도 설명을 해주는데 많이들 물어보니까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됐어. 애꽁! 자, 이제 염증이 나고 막 그래가지고 여기랑 뒤쪽에 막 고름, 진물, 피 이런 게 막 잔뜩 붙어서 이게 딱 이렇게 붙어 있어. 그래서 이걸 이제 뭐 만약에 어떤 친구들은 빼고 막고 싶은 사람도 있고, 아니면 이거를 또 어떻게 잘 관리해서 깨끗하게 해서 다시 아물고 싶은 사람도 있어. 그치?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빼냐면 이 애니클린액이나 뭐 솔트액, 뭐 소독편 보면 소독약 쓰라는 거 있잖아. 순한 거? 그거. 아니면 멸균식염수 그런 걸로 자, 뿌리는 건 그냥 이렇게 칙칙이 뿌리면 되고, 그런 소독약은 이렇게 스틱 해가지고 이렇게 몇 방울 계속 떨어뜨려줘. 응. 그래서 여기 귀에다가 앞 뒤로 칙칙칙칙칙 뿌려줘. 충분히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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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칙칙칙 뿌려서 충분히 젖을 수 있도록. 난 지금 두 번 뿌렸는데 그냥 여러 번 많이 많이 해줘. 충분히 젖게. 그러면 얘네들이 그 고름이나 이런 게 좀 불 거 아니야. 그치? 그러면 어느 정도 이렇게 냅두고 불면 면봉으로 살살살살 이 주변을 살살살, 너무 자극 주면 안 되고 살살살 뒤에도 살살살 닦아주고 이 피어싱을 살짝 이렇게 돌려줘. 응. 살살살살 이렇게 돌려주고 또 닦아내주고. 그러면 얘네들이 이제 그 고름이나 진물이 이 소독약 물기 때문에 좀 이렇게 풀어질 거야. 굳은 게 조금 이렇게 닦여 내려갈 거야. 그럼 그때 이렇게 돌려주고, 그다음에 휴지로 양, 양쪽 여기 앞뒤를 이렇게 잡고 돌려서 빼주면 돼. 알겠지? 돌려서 쑥 빼고, 만약에 뚫은 지 한 달도 안 된 친구들은 빼지 말고 그냥 요정 딱 끼워 이렇게 소독해주고 닦아주기만 하고 연고를 또 발라주고, 만약에 한 달이 넘어가서 이제 어느 정도 교체 시기가 된 사람들은 이렇게 빼서 여기도 한번 이렇게 소독해가지고 닦아내고 닦아주고 연고 싹 바르고 피어싱 다시 길이 조절해가지고 껴주면 돼. 알겠지? <laughs> 이렇게 고름이나 진물, 피 이런 거 굳었으면, 너무 심하게 굳은 사람들은 그렇게 하면 되고, 그냥 조금 이렇게 된 사람들은 그냥 소독이랑 연고만 잘 해주면 돼. 음, 이렇게 심하게 해서 완전 이렇게 귀걸이가 안 빠지고 굳어버린 사람들 위해 한 사람들은 이렇게 해주면 좋아. 알겠지? <laughs> 애꽁! 나도 요즘 귀가 아파. 저번에 약간 트라거스 양 저기 염증 나가지고 좀 아프지. 그래서 나 지금 관리 잘하고 있는 중이야. 우리 꽁꽁이 친구들도 관리 잘해서 얼른 얼른 아물길 바랄게. 진짜 이 귀는 관리하는 게 참 힘들고 아파, 그치? 그러면 수고 빠이. 헤헤.
All around the mulberry bush, the monkey chased the weasel. The monkey thought 'twas all in good.